자, 이번 문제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과연 어떤 수가 좋은 수일까요? 먼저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수는 따내는 수죠. 이 따내는 수를 얼핏 보면 살아있는데요. 근데 여기서는 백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선수 교환을 하나 하고 밀고 들어가면 여기 찝혀서 옥집 때문에 안 되니까 흑이 이어야 되는데, 예, 이제는 보이십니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죠. 귀에서는 이 자리가 급소인 부분이 많습니다. 1에 2자리. 여기를 뒀을 때 차단하는 거는 단수 맞아서 선수로 잡혀버렸고요. 그렇다고 여기 약점 찝히는 거 보강하자니 넘어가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문제 상황으로 돌아와 보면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냐, 이걸 생각했을 때 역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입니다. 1의 2자리를 먼저 둔다면 흑이 여기서 둘 수 있는 건 없죠. 아, 백이 여기서 둘 수 있는 건 없죠. 뭐 이런 것도 따내버리니까 안 되고, 그냥 밀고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두었을 때 나와도 이렇게 잡히니까 안 되고요. 결국에 먼저 살리고 뭔가 둬야 되는데 흑이 여기를 찝습니다. 백이 내리는 수가 버티는 수인데요. 그냥 막아주면은 결국에 여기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곡사궁 형태로 흑이 살았습니다. 상당히 쉬운 문제였는데요. 이번 문제에서도 1에 2자리가 급소였는데, 보통 1에 2자리가 급소인 이유는 이렇게 귀가 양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단 두 수로 한 집 모양 만들어서 뭐 패라든지 유가무가라든지 여러 가지 유리한 상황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인데, 이번 문제에서는 그런 한 집에 관련된 느낌보다는 이제 백이 뒀을 때 여기 일선에 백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연타가 가능했다는 거죠. 넘지 않은 것과 이 찝어서 흑 약점 파워하는 이것이 맛보기여서 이렇게 백한테 당하는 게 흑이 급소였기 때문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원리로 이 자리를 발견하실 수 있었다면 단 한 번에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번 문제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